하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오! 전화가 왔니? 받아도 되나? 여보세요? 형, 저 근데 브이라이브 중인데. <laughs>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회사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네. 음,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예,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졸업을 했어요. 와! 여기 조용히 해야 돼요. 사실 삼 층이어가지고 직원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사님하고 계신 곳이라가지고 제가 살짝 이제 평소보다는 이제 볼륨을 낮추면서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급하게 <laughs> 직원분들이 만들어주신 축 졸업, 이걸 뭐라 하죠? 졸띠, 졸업띠, <laughs> 졸띠, 졸띠. 그리고 여기 축 졸업, 축 졸업, 축 졸업, 축 졸업. 귀엽죠? 아, 그리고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제가 여러분 고등학교를 네 번이나 옮기고 남들은 삼 년 다니는 고등학교를 <laughs> 사 년에 걸쳐서 졸업을 했어요. 우와. 역대 저희 고등학교, 저는 모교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저의 첫 번째 모교 영덕고등학교 입학을 합니다. 두 번째 모교 대구 와룡고등학교로 전학을 갑니다. 세 번째 모교 그 서울 영동고등학교로 전학을 갑니다. 강남권에 있는 아주 공부를 잘하는 학교였죠. <laughs> 내가 거길 들어가다니. 그러고 그 <laughs> 네 번째 고등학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로 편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서 최종적으로 졸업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야. 그리고 그 뭐지? 헉! 동표야, 나도 중학교 졸업했어. 오! 아, 근데 진짜 너무 킹받더라고요. 아니, 졸업식인데 졸업식도 제대로 못하고 온라인으로 졸업식 해가지고 그 뭐였지? 온라인으로 졸업식을 해서 그 졸업장만 받고 왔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사진도 못 찍었어요. 근데 제가 먼저 이거를 받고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인터뷰하고 이제 바로 집에 간다고. 집이 아니라 미팅을 했지만 어쨌든 이제 바로 이제 하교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 이걸 딱 졸업장을 수여받는데 <gasps> 제 반 친구들이 막 우와 이렇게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 축하드려요 이렇게 막 했어요. 그러니까 아 축하드려요 하다가 내가 안녕 이러니까 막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하다가 어떤 반 친구가 저한테 안녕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나 너보다 형이야 이러려다가 안녕 <laughs> 이러고 나왔어요. 장, 그렇게 장난을 치고 싶었는데 조금 이제 제가 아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왔다 갔다 거린다 했잖아요. 조금 내향, 그 내향적이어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못했어요. 어쨌든 오늘 정말 즐거운 졸업식이었습니다. 졸업 앨범 엄청 두껍죠? 저 이렇게 세, 세상에서 이렇게 두꺼운 졸업 앨범 처음 받아봐요. 저는 촌에 살았어가지고 졸업 앨범이 다 얇았거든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짠! 보이시나요? 저의 얼굴? 이렇게 제가 이때 살짝 그거였거든요. 좀 무서운 컨셉이었거든요. 그래서 소심하게 넥타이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넥타이를 잡고 이렇게 멋있는 척을 했습니다. 아하하. 그리고 여기에 제 졸업 앨범이 있죠. 어디 있냐? 내가 삼, 사, 십이다. 저 십이 번이었어요. 이거는 보여드릴 수 있겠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짠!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증명 꽃 꽂은 건 누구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게 썰을 들려드리자면 제 앞에 친구가 꽃을 꽂고 졸업사진을 이렇게 찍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혹시 그 꽃 하나 빌, 한 번만 <laughs> 빌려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빌려주라. 그래서 어, 네 이러고 꽃을 빌려줘서 제가 그걸 꽂고 사진을 찍고 다시 꽃을 돌려드렸던 <laughs> 기억이 있네요. 너무 귀엽죠? 이런 모먼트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근데 확실히 예고라서 그런지 되게 다양하게 많이들 찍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졸업 앨범을 잘 찍었고 이미 봤어요, 사진들. 아, 그쵸. 올라왔겠죠, 에스엔에스에? 그리고 정말 영광적인 짠 짜잔 졸업장. 자, 실용무용과 sondongpyo 이천이 년 구월 구일생. 오, 이런 것도 나와? 대박. 헉, 그럼 바로 우리 반 애들은 이천삼 년 몇 월 몇 일생 이랬겠네. 그리고 위 사람은 본교 삼 개년의 전 과정을 수요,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학력인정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장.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표창장을 받았어요. 제가 공로상. 공로상 삼 학년 사 반 sondongpyo. 위 학생은 품행이 단, 단정하고 봉사정신이 투철할 뿐만 아니라 책무를 충실히 이행함으로써 학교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렇게. 내년에 졸업식이니까 제가 예고잖아요. 그걸 받고 싶네요. 공로상. 짠! 표창장. <gasps> 공로상 받았어요. 내가 거기 우리 가족들이 놀라더라고요. 에? 니가? 이러더라고요. 음. 공로상 받았죠. 제가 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를 <laughs> 제가 감히 아주 조금이나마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이제 또 학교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렇게 표창장을 저에게 지어 안겨주셨습니다. 표창장! 우리 동표 자랑스럽다! 자랑스럽죠. 저도 제가 자랑스러워요. <laughs> 동, 손동 표창장. 와우. 동표의 묘, 모교가 될 수 있는 영광스러운 학교가 네 군데나 된다니. 어머, 영광스러운 <laughs> 나 때문에? No, no. 학교를 마치면 어떤 기분이? 근데 진짜 저는 이미 성인이 됐고 벌써 스물한 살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감흥이 크지가 않아요. <laughs> 아, 오늘 그, 그 딱 차에서 내려서 기자분들한테 이제 포토월 잠깐 하고 그 짧게 소감 얘기를 했는데 거기 계신 분들이 다 웃으시는 거예요. 제가 학교를 사 년이나 다녔는데요? 이랬는데 다 엄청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약간 좀 내심 뿌듯했어요. 이엔에프피로서 웃음을 줄 수 있었다는 거에 <laughs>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브이앱을 늦, 늦게 온 이유는 그 뭐지? 그 졸업식 하면 또 짜장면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이랑 같이 짜장면 먹느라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짜장면 또 맛있게 또 맛들어지게 먹고 여러분들을 또 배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한번 이거 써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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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보여요 이거? 축, 어, 축, 졸, 어, 축, 졸업. 내가 졸업을 하게 됐다니. 그니까 이거 안 지워지더라고, 주스. 이거 제가 때밀이로까지 밀었는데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졸업식 하는데 지저분하게 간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좀 새드했어요. 그리고 이거 머리 색깔 여기 약간 보라색인 거 보이죠? 이것도 어제 색칠한 게 머리를 제가 두 번이나 감았는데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뒀어요. 오늘 뭔가 더 귀엽게 생겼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있죠? 동표가 어른이 된 것 같아. 너무 잘생겼어. 이러다가 갑자기 뭐, 아, 아, 동표 너무 귀여웠다. 역시 오늘 말랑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딱 보면은 컴백하기 전, 컴백하고 나서 그 활동하는 도중에 다들 잘생겼다, 많이 컸다 이렇게 하죠. 그리고 활동이 끝나갈 때 무렵 중에 아, 동표는 아직 뽀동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 이유가 살을 쪽 뺐다가 활동이 끝나가니까 살이 쪽 찐 거예요. <laughs> 지금도 살이 뚱 이렇게 찐 거예요. 왜냐면 설날에 제가 하루에 다섯 끼를 <laughs> 먹었기 때문에. 밥 먹고 두 시, 자, 한, 한 삼십 분 정도 누워서 잤다가 <laughs> 두 시간 뒤에 또 밥 먹고 <laughs> 밥을 계속 먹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간히 소식 그 전해드렸잖아요. 그 뭐지? 그것도 닭불백! 닭불백도 드셨냐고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그 닭불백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항상 아주 휴가도 잘 보내다 왔죠. 너 오늘 꽃 많이 받았니? 제 자체가 꽃인걸요? 오늘 근데 꽃 받았어요. 팬분들이 꽃 주시고 또 회사로도 꽃 보내주셔서 너무 기뻤습니다. 스마일리 했어요. 아니 어제 엔딩이 원래 제가 이거를 짧게 하려 했어요. 아, 주스 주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주스 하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잘렸더라고요. 주스 이렇게 잘렸더라고요. 원래는 이건데 이렇게 잘렸더라고요. <laughs> 조금 아쉽다. 졸업. 졸업.
오케이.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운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옆에 친구 보면서 울고
이제는 우리가
연락하고 지내 임마. 진짜 너나 번호 바꾸지 마.
아쉬움
야 진짜 고생 많았다. 우리 열심히 살자. 성공하자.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맘엔 영원히
고생했어 친구들아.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졸업 축하한다. 우! 멋지다 멋져 우리 동표. 내가 보고 싶었던 거 이거잖아. 멋지다 멋지다 우리 동표. 졸업 끝. 이제 저는 교복을 벗습니다. 교복을 벗고 정장을 입을 나이가 됐네요. 우리 동표 너무 잘 커져서 아줌마 운다. <laughs> 감사합니다. 울지 마세요. 고등학교에서 가장 즐거웠던 일이 뭐야? 저는 그거요. 뭔가 이건 조금 연예인병일 수도 있는데 <laughs> 연예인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졸업 앨범 찍을 때 친구들이 다 같이 막 저한테 와가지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아주 이렇게 막 둘러싸여가지고 한 명씩 다 사진 찍어줬거든요. 근데 그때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뭔가 친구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져줬다는 거에 너무 <laughs> 행복한 거예요.
오늘 또 엄청 박수를 열심히 쳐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같이 사진 찍고 싶었는데 약간 분위기가 빨리 나가야 되는 분위기였어서 너무 정신없고 그래서 사진은 못 찍었지 뭐예요. 허구 대박 대박 너 연예인이네. 연예인. 들어오세요. 오 Hi. 야, 방금 브이앱 봤냐?
네.
나 여기 돌아다니면서 이사님한테 축하받았어.
저 딱 그때 갈려 있거든요.
아 진짜? 헉? 나오세요 일로. 시영이 가로로 할걸.
오!
아쉽다.
오늘은 무슨 날?
귀여워. 졸업.
원래 졸업 날에는 울어야 되는 거 알죠?
뭘 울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댓글 썼는데,
그러니까 너 아니 위버스에 무슨 울리기 그거 하자고 했잖아요. <laughs>
아니 그게 이게 위버스가 좀 그게 좀 그래요.
네. 뭐요?
이제 쓰는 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모먼트가 떴다고.
일부가. 그래서 실패했어요.